하단 이종범 선수 잘 올려쳤지만 아웃 처리가 됐습니다. 자, 늦게 낮게 깔려오는 공이었지만 쳤습니다. 높게 뜬 타구 중견수 잡아내면서 아웃 처리. 공수교대 경기는 1회 말로 시작됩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직구만 던져서 승부하라. 초구부터 안타예요. 자, 쳤습니다. 당겨친 타구 2, 3루를 갈랐습니다. 자, 에러가 떴죠? 아웃 처리. 여기서 뛰지 못했어요. 이 실책을 잘 노렸어야 됐는데 상대방 아쉬울 거예요. 초구 스트라이크. 제2구. 자, 이 공도 빠졌습니다. 김동주 잡아서 1루에 뿌리지만 당연하게 아웃 처리되지 않고 1회 말 1사 주자는 1, 2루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요. 좋은 공 줄 이유가 없습니다. 자, 3구 아웃 처리. 루킹 삼진. 위기를 잘 막아내야 됩니다. 초구 쳤습니다. 하지만 이 공이 중간을 빠지게 됩니다. 3루수 홈까지 돌았으면 점수가 났을 거예요. 초구 스트라이크. 6번 타자 김현수를 상대합니다. 1회 말부터 위기를 맞이하는 박찬호 선수입니다. 자, 초구 쳤지만 2공 3루수 김태군이 뛰어가서 파울 지역에서 아웃 처리를 시킵니다. 무사히 위기를 넘겼습니다. 4번 타자 이승엽. 공이 좋아요. 쳤습니다. 중견수 이순철 아웃 처리 시킵니다. 5번 타자 장효조. 초구 당겼어요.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우익수가 아주 잘 잡아냈어요. 6번 타자 이종범입니다. 지금 이분 직구밖에 안 던지고 있고요. 모든 공들을 그렇죠. 아웃 처리가 됐죠. 실책을 했지만 다리가 좀 더 빨랐으면은 하는 아쉬움이 남아 있었습니다. 초구 쳤습니다. 1루수 잡아서 그대로 본인이 베이스를 밟습니다. 8번 타자 양의지. 초구 쳤어요. 높게 뜬 공 유격수가 머리 위에서 해결합니다. 9번 타자 김하성.
던졌습니다. 1루수 잡아서 이번에도 본인이 처리하며 공수 교대. 경기는 3회 초. 자, 둘 다 직구 게임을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코스가 스트라이크 존 안으로만 던져주고 있어요. 초심자를 위한 매너일까요? 하지만 초구를 당겨쳤어요. 장종훈 1루를 차지합니다. 8번 타자 김태균 쳤어요! 떴어요. 우익수 이정우 선수가 잡아내며 아웃 처리가 됐습니다. 9번 타자 이만수. 여기서 큰 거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쳤죠? 멀리 뜬 공, 멀리 뜬 공! 9번 김현수 선수가 잡아내면서 아웃 처리. 자, 타선은 돌아서 다시 1번 타자 서건창 수비를 좌측으로 옮겼습니다. 헛스윙. 제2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2구 밑으로 들어온 공 쳤지만 이 공은 내야에서 그대로 땅볼 처리가 돼서 아웃 처리됩니다. 경기는 3회 말. 마찬가지로 직구로만 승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초구 쳤어요. 잘 친 타구 2루와 중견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처리가 됐습니다. 2번 타자 이순철. 초구 느리게 바깥쪽으로 던져보세요. 당겨쳤어요. 2공 2루수가 잡아서 1루로 그 다음에 1루로 병살 처리 완벽합니다. 3번 타자 최장. 초구 쳤어요. 2루수가 잡아서 1루로 뿌립니다. 아웃. 4회 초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2번 타자 이정우. 볼 하나 던졌죠 지금까지. 초구 치겠어. 이제부터 볼을 던지기 시작하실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계속 아닌가요? 그냥 심리전이었을까요? 제3구 높게 빠르게 뻗치는 패스트볼에 배트 휘둘러집니다. 초구 당겼습니다. 우익수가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이 공을 처리를 합니다. 4번 타자 이승엽. 지금 타선이 자, 오랜만에 쳤어요. 오랜만에 이 공은 2루까지 주자가 갈 수 있게 만들어진 타구가 됐습니다. 4회 초 2사 주자는 2루 완벽합니다. 여기서 5번 타자 장효조가 들어옵니다. 이승엽 뛸 준비를 합니다. 쳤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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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까지 홈까지 홈까지. 이승엽 선수는 홈까지 들어오며 장효조 선수는 2루 베이스를 밟습니다. 4회 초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6번 타자 이종범. 이어가야죠. 이어가야죠. 이어가야 됩니다. 장효조 선수 옵니다. 옵니다. 홈까지 돌아왔어요.
드디어 점수가 나기 시작했어요. 4회 초 점수는 2대 0, 주자는 1루. 이제 변화구를 던져주시네요. 서클 체인지업이 들어왔어요. 이종범 2타구를 기다린 후에 뛸 준비를 합니다. 타석은 장종훈. 그렇죠. 빠르게 들어오는 위쪽 높은 공이 당연하게 들어올지 알았는데 저는 저쪽을 잘 못 치겠더라고요. 자, 박찬호 선수가 그대로 마운드에 올라와 있고 이 공도 역시나 2, 3루 중간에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 5번 타자 최희섭. 이 선수 조심해야 돼요. 13개 홈런 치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쭉쭉 뻗어나가는 타구. 김동주 선수 잡아가지고 홈까지 뿌리나요? 홈까지 뿌렸지만 이미 주자는 2, 3루에 머물러 있습니다. 6번 타자 김현수. 초구 던졌어요. 높게 뜬 공. 이종범 선수가 잡아내지 못합니다. 안타 처리가 됐어요. 경기는 4회 말 1점 차를 추격하는 좋은 타격이었습니다. 자, 2공 장효조 선수가 2루로 그 다음에 1루로 병살 처리 만들지 못하고 한대화 선수가 베이스를 밟습니다. 주자는 1, 3루 8번 타자 양의지 뜬공 최희섭 선수 달리지 않았어요. 9번 타자 김하성 쳤습니다. 잘 쳤지만 이 공 유격수가 잡아서 1루에 던지며 아웃 처리. 1점을 추격했지만 동점을 만들 수가 없던 4회 말이었습니다. 8번 타자 김태균 초구부터 높게 올려친 공, 하지만 볼이었던 공 잘 쳤습니다. 하지만 헛스윙이었고요. 2구 마찬가지로 같은 코스였어요. 뛰지 않습니다. 뛰지 못해요. 주자 아닌 타자 카운트 볼입니다. 3구. 이제 알았어요. 이분은 투 스트라이크를 잡은 다음에 바깥쪽 위쪽으로 스트라이크를 하나 더 던지는 성향을 가지고 있으니 그거를 좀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수 선수가 쳤지만 유격수 잡아내며 1루에 볼입니다. 1번 타자 서건창. 요즘 부진해요. 이제 슬슬 안타를 하나 쳐줘야 됩니다. 쳤습니다. 근데 높게 떴어요. 안타가 아니라 홈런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살짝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2루까지 들어갑니다. 자, 기본 수비로 바꿨죠. 바로 뛸 준비를 합니다. 달렸어요. 그리고 잘 쳤어요. 하지만 중견수 역시나 이 타구를 잘 처리했습니다. 5회 말이 됩니다. 초구 몸 깊은 쪽 빠른 직구 파울 처리가 됩니다. 직구 던짐, 잘못 눌렀는데 이거 한번 봐주세요. 이거 그냥 대충 던지겠습니다. 자, 실수로 직구를 하나, 체인지업을 뿌리게 됐고요. 다시 한번 그렇죠. 장효조 선수 2공 아웃 처리시켰습니다. 2번 타자 이순철 쳤습니다. 하지만 2루수 잡아서 1루로 아웃 처리. 자, 너무 지금 볼만 던졌죠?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은 너무 볼쟁이라서 다시 볼 조합을 다시 하려고 했는데 스트라이크를 주자마자 최정 선수가 홈런을 치며 2대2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러면 또 그냥 볼쟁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초구 당겨쳤습니다. 이 공도 멀리 뻗어나가네요. 자, 아웃 처리 되지가 않죠. 2사 주자는 2루, 5번 타자 최희서. 오늘 모든 경기 안타 있어요. 초구 쳤습니다. 자, 3구. 자, 깊숙이 치는 타구 이승엽 선수가 아웃 처리시켰습니다. 5회 말에 홈런을 맞고 동점이 되며 6회 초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쳤습니다. 잘 쳤어요. 이 공은 김동주 선수가 아주 잘 처리를 하면서 주자 2루까지 들어옵니다. 4번 타자의 힘을 보여줄 시간이었습니다. 이승엽 선수는 초구부터 건드리며 이 공도 역시나 잘 쳤죠. 뛰어야죠. 뛰어야죠. 김동주 선수 더 빨리 뛰었어야 됩니다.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자, 여기서 작전을 선택할 것인가 타구를 선택할 것인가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쳤습니다. 병살 코스예요. 병살 코스예요. 하지만 홈으로 던졌습니다. 작전을 선택하는 게 좋은 방향이었을 것 같습니다. 6번 타자 이종범. 이승엽 도루를 준비합니다. 쳤습니다. 자, 병살 코스로 달려가면서 이 공도 역시 실루가 되지 못하며 좋은 기회를 여기서 잃게 됩니다. 2구 그렇죠. 직구 유격수 잡아내면서 1, 2로 아웃 처리. 자, 볼을 너무 많이 던지고 있죠. 이러면 안 돼요. 좀 게임에 매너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다시 스트라이크에 던지면 이분이 너무 잘 친단 말이에요. 지금 아웃 처리가 됐습니다. 그래도 자, 몸 안쪽으로 길게 들어가는 패스볼입니다. 자, 잘 쳤지만 좌익수가 잘 잡아냈어요. 경기는 7회 초 7번 타자 장종훈부터 타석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유현준 선수 오늘 너무 잘 던져주고 있어요. 그리고 장종훈 선수 너무 잘 쳤습니다. 뛰지 않아요. 2루까지 뛰지 않고 안전하게 1루에 멈췄습니다. 8번 타자 김태균.
오늘 안타 없어요. 2구까지 기다립니다. 잘 골라냈어요. 상대방도 여기서 좋은 공은 줄 수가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3루 스트라이크, 3번 스트라이크. 자, 여기서 뜁니다. 도루 준비. 쳤어요. 그리고 김현수 선수가 잡아내서 재빠르게 재빠르게 1루로 돌아왔습니다. 9번 타자 이만수. 초구부터 볼이었지만 이 공을 쳤습니다. 자, 헛스윙을 일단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쳐버렸네요. 헛스윙 만들었어야 되는데. 경기는 7회 말. 자, 점수 주지 않겠습니다. 지금 잘 막아내주고 있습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1번 타자 이정후. 오늘 2개 안타가 있어요. 쳤습니다. 좌익수 이종범 선수가 2타구를 처리합니다. 7회 말 2사 타석에는 이순철 초구 쳤어요. 역시나 좌익수 이종범 선수가 안전하게 아웃 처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8회 초에 선수 교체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원태인 선수가 올라옵니다. 투수 교체는 뭐다? 초구는 무조건 스트라이크다. 하지만 치지를 못했어요. 초구부터 노려봤지만 헛방망이가 됩니다. 중견수 잡아내면서 아웃 처리. 쳤습니다. 쳤어요. 에러 나와라. 이순철 선수가 또 잡아내면서 이 공 역시 아웃 처리가 됩니다. 3번 타자 김동주 초구부터 당겼습니다. 자, 세 공 모두 다 같은 위치로 가면서 모두 아웃 처리가 됐고요. 8회 말 마운드에는 여전히 박찬호 선수가 올라옵니다. 초구 당겨쳤어요. 안쪽으로 든 공 파울 처리. 자, 이쪽 공을 또 노리고 있을 거예요. 높게 던지겠습니다. 쳤어요. 옮겨놔야겠습니다. 약간 위로만 주면은 이게 자꾸 중간에 떨어지는 안타가 돼버리는데 조심해야겠어요. 쪽 스트라이크. 제2구 쳤습니다. 3루수 잡아서 2루로, 그 다음에 1루로 병살 처리 완벽했어요. 5번 타자 최희섭.
초구 쳤습니다. 좌익수 이종범 선수가 살짝 이동하며 그대로 공을 잡아냈습니다. 9회 초 여기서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점수를 만들어야 돼요. 빠른 볼, 빠른 타구, 좋은 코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승엽 선수가 2루까지 전력 질주합니다. 2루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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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들어가면서 9회 초 다시 한번 점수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이승엽입니다. 초구 기다렸어요. 2구 기다렸어요. 여기서 뛰어야 됩니다. 뛰어야 됩니다. 괜히 뛰었어요. 괜히 뛰었어요. 세이프 처리. 행운의 이 도루가 성공했습니다. 자, 뛰어야죠. 무조건이에요. 여기서는 번트 작전밖에 없습니다. 아, 투 스트라이크였군요. 치면 안 됐어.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죠? 예, 생각이 잘못했습니다. 아, 이거 손이 지금 긴장해가지고 꼬여버려가지고 완벽하게 바보짓을 했습니다. 아, 이게 뭔가요 지금. 9회 초에 끝내기를 할 수가 있었는데, 예, 끝내기는커녕 그냥 바보 멍청이였습니다. 아, 오랜만에 승리를 하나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은데 살짝 이게 아니라 많이 아쉬움이 지금 남고요. 자, 4구 여기서 승부하지 않겠습니다. 5구에 승부하겠습니다. 자, 5구 승부하겠습니다. 이쪽 들어올 것 같아요. 이쪽 높은 쪽. 제발 제발. 항상 그쪽이었잖아요. 제발. 역시나! 하지만 파울. 위험했습니다. 자, 주자 견제 1점 차 승부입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완벽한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기회를 날려버리고 9회 말을 맞이하는 박찬호입니다. 자, 근데 무승부라도 만들어내야죠. 지켜야 돼요. 지금 좌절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9회 말 무사 주자는 1루 7번 타자 한대화 큰 거 하나 노리고 있을 거예요. 쳤습니다. 아, 투베이스. 주자는 2, 3루. 그렇죠. 스틸 막아냈어요. 다시 자, 8번 타자 양의지, 다음 타자 김하성이죠. 여기서 고유사 러구를 하겠습니다. 병살을 노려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아니면요 방법이 없습니다. 9번 타자 오지환. 근데 오늘 미션이 지금 직구만 던지기라 어쩔 수 없이 이분이 쳐줄 때까지 기다리며 이렇게밖에 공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쳤어요! 그렇죠! 제가 원하는 대로 2루에다가 1루에다가 아웃 처리! 다행히도 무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와, 이길 수 있었는데. 와, 진짜 멍청했다. 아. 다음에 승리로 찾아오는 최야구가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